Wow. 오늘도 새로운 곳에 왔습니다. 새로운 곳에 지금 trail 코스에서 걷고 있고 좀 이따가 고기 또 구워 먹을 건데, 꽃동아 여기 어디예요?
카본 캐년.
카본 캐년?
어.
그 유명한 카본 캐년 <laughs> 맞아?
응.
그 유명한 데 맞아? <laughs> 카본 캐년. 가볼까? Let's go. <laughs> 가봐, 저기 가봐. <laughs> 왜 웃어 근데?
또 그 유명한
<laughs> 이거 뭐 예쁘잖아. 그 유명한 거 맞지 않아? <laughs> 가보자. 힘내라. 힘내라.
체인에 있어, 체인.
어디 뭐 체인? 뭐 웬 체인 있지? 저 위에 저거 다리는 뭐야 근데 저거?
몰라.
이거
다리는 다리지.
100만 불짜리 다리. <laughs> 오, 빨라. 빨라 빨라. 개똥아 누나 엄청 빨라. 개똥아 너도 빨리 와. 힘내. 할 수 있어. 지금 개똥이가 꼴찌야.
아빠,
어.
아빠 내가 먼저 간다.
빨리 가할까 먼저. 잘생겼다 너. 너 잘생겼어 못생겼어?
어제 왔습니다.
별로 안 신나 보이는데? 왜?
꾹.
아, 문이 잠겨서? 이쪽 문이 잠겼어. 왜 잠긴 거야?
진짜 사람들
뭐 저기로 가는데? 사람들이 가는데 왜 잠겼지? 어?
다른 거
일로 와, 빨리 와.
꽃동아 이쪽 예쁜데 사진 한번 찍어줄까? 그래 그럼 저기 뒤에 서봐. 잠깐 세워두고 이쪽으로, 돌 없는 쪽으로 이쪽 요렇게. 근데 돌 나와서 별로 안 예쁜데?
멀리 찍어. 자기가 안 찍으면 되잖아.
그래? 자, 앉아. 여기 서봐.
야야, 그렇게 하면 바퀴 망가져.
응. 자, 서봐. 꽃 뭐 만들어? 허수아비네, 허수아비. <laughs> 이거 어떻게 생각했냐 이런 거?
그냥 생각.
이 진짜 such a genius구나.
잘 안 돼? 도와줄까? 자, 도와줄게. 잡아.
징그러.
안녕. 이상해, 근데. <laughs>
서지압이 얼굴이 없어.
이상해, 진짜. 무슨 괴물.
대신 내가 있어.
귀신 타고 가네. 가봐, 한번. 타는 모습 한번 영상에 담아보자. 고고. 스피드는 안 나와? 좀 빠르게 할 수 있어? 되네. 꽃동아, 꽃이 많으면 너네 동네야? 꽃동네? 맞아, 꽃이 많잖아.
꽃?
너네 동네 아니야?
종이.
그니까. 개똥아, 내 바닥에 개똥 있네.
꽃이 종래.
너다. 하하. 자, 여기 뭐야? History of Carbon Canyon Regional Park.
유진아, 누나처럼 할래? 어.
여기 뭐가 있나 봐봐. 새가 있대, 새가. 개똥아, 무슨 새가 있어?
무지개.
Hummingbird 있나 봐봐, hummingbird. 그거 만지면 안 돼, 더러워.
왜냐면
댄스! 우와, 잘한다. 야, 이제 댄스만 바로 나오네. 이쪽 보고 해줘, 이쪽 보고, 아빠 보고.
이거 봐봐.
싫어. 빨리 와. 가자.
잠깐만, 엉덩이 양수 있다.
왜? 그게 무슨 말이야, 뭐, 어?
엉덩이 양수.
<laughs> 로즈마리! 엉덩이 향수 뿌리는 거야? 엉덩이 향수. かわいい.
아빠도 뿌려.
아빠도? 홍홍홍홍.
<laughs>
<laughs> 다 뿌렸어? 가자. 냄새 좋아. 냄새 좋다. 그지? 로즈마리가 엄청 많네. 자, 안녕, 로즈마리.
<laughs>
얘 성이 로즈고 이름이 마리래.
성이 로즈가,
아니, 이름이 로즈고 성이 마리래.
성이 말이고 원래 로즈야?
꽃.
원래 장미야?
새빨간 로즈. 우리 농구 선수 꽃동이 얼마나 잘하는지 볼게요. 와우, 와우.
올라가면서
100번 도전. 우리 개똥이는 테니스 선수 되죠. 자, 보여줘봐. 아, 더러워, 더러워. 쟤는 안 되겠다. 우리 꽃동이가 선수 되고 개똥이는 안 될 것 같아. 사람들은 배구도 하네. 전 생일 파티하고, 그지? 저 뒤엔 생일 파티하고 우리는 고기 파티. 그지? 잘한다.
나는 저
오늘 메뉴는 샐러드, 그리고 구운 주먹밥. 좀 이따 밥 구울 거고, 뭐 음료수, 고기는
이거 콜라야?
스테이크 소고기랑 양념 돼지고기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불이 은근하게 붙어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이렇게. 고기 먹방. 야, 스테이크 맛 어때? 이준이도 한 입 줘.
알았어.
이준아, 해봐. 누나가 준대. 아빠 봐봐. 맛이 어떤가 보여줘.
맛있어.
개똥아, 맛이 어때? 맛있지? 얘 잘 익었어. 그래. 춤 나올 거야. 그래. 힘들었다. 아, 불이 잘 안 붙는구나. 자, 이제 밥은 다 먹었고 날씨가 좋아서 다들 엄청 놀고 있어. 꽃동, 여기 어디야?
공원 안에 놀이터입니다.
놀이터입니까?
어?
재미있습니까?
어. 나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야.
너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까? 너가 제일 좋아하는 거 몽키바 아닙니까? 야, 여기 미끄럼틀 엄청 재밌어 보인다. 근데 이거 봐. 미끄럼틀 한번 탈래?
아, 나 이거.
한번 가보자. 미끄럼틀. 걸로 올라갈걸? 빨리 와. 와우. 재밌어 보인다. 재밌어? 우와. 우와.
야,
우와. <laughs> 누구야? 너 누구야? 개똥이야? 소똥이야?
기똥기.
너 개똥이야? 아빠는 뭐야? 왕똥이잖아. 아빠는 왕똥이.
안녕.
엄마는 소똥이.
안녕.
안녕. 아, 오, 와, 개똥이랑 율동이, 율동이 아니고 꽃동이. 누가 잘하나 보자. 우와, 저 누나 옆에서 해봐. 이거 봐, 누나 엄청 잘해. 옆으로도 막 가. 우와. 우리 개똥이도 잘하나? 우와, 잘하나 보자. 보자, 누가 더 잘하나. 오, 이야, 꼭대기까지. 누나 봐봐, 누나 엄청 잘해. 몽키바를 많이 해서 그런가 봐. 꼭대기까지 올라가 봐, 올라가 봐. 더. 그렇지, 거기 잡고도 올라갈 수 있잖아. 그렇지. 끝에 잡아. 끝에 잡을 수 있어.
아빠 좋아.
도착. 하늘 잡으면 끝에 가는 거야. 그렇지, 성공.
아빠 도와줘.
개똥이는 도와줘야 돼? 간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알려주세요. 아, 무섭다.